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출생한 사람은 갑진월의 신축일주입니다. 오늘 일간은 신금으로 주옥으로 보석의 성분입니다. 보석이 가공되지 않은 원석은 다소 거친 모습을 가졌죠. 가공을 거친 보석은 아름다운 광채를 가질 것입니다. 원석은 땅속에 묻혀 있거나 채굴됐지만 가공되지 않은 것으로 팔자에 토의 기운이 많고 수기가 없는 경우로 아, 이런 경우에는 완고하고 고지식한 성품을 가졌습니다. 만약 수와 목이 많은 팔자는 흙 속에서 채굴되고 물로 씻고 해서 세공 과정을 거쳐서 광채를 가진 귀하고 또는 고가에 거래되는 보석의 형태를 갖게 돼서 아름다운 외모는 물론 지혜와 행동력을 가진 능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만 겨울 차가운 기운이 진기하는 때이기 때문에 금수가 따뜻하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병화, 즉 조후가 반드시 필요하죠. 만약 아, 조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재능은 좋다 할 것이지만 차갑고 예리해서 소유하기 불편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기가 없게 돼서 가치를 인정받기 어렵게 되겠죠. 오늘 팔자를 살펴보면 한습이 지나치고 상관생재격의 구조를 가져서 사회성이 강하고 돈 버는 재능이 좋다 할 것이지만 일간이 신약하고 조후가 되지 않아 재다신약 팔자가 됩니다. 즉 재물을 탐하고 윤리 도덕관을 상실해서 인간성이 결여된 수전노와 같은 사람이 됩니다. 남녀를 불구하고 이성에 대한 개념이 방만해서 정숙하지 못하고 사리사욕이 강한 사람이 됩니다. 반드시 출생시에서 일간을 돕는 선택을 하지 않으면 좋은 팔, 좋은 팔자를 가진 자식을 얻을 수 없게 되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